네, 안녕하세요. 배성훈입니다. 오늘은 저희 교육실장님을 모시고 우리 샤넬 앰플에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저희 세미나를 지금까지 되게 많이 했었고 또 직접 교육을 오셔서 이제 들으셨던 분들도 많으신데 오늘 교육 내용을 거의 좀 비슷하게 할 거죠, 그죠?
네.
좀 비슷하게 하되 다른 원장님들이 어떤 식으로 또 활용을 하셨는지 또 좀 추가적으로 드릴 수 있는 정보들이 있는지 그런 것들을 저희 교육실장님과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실장님 다 아시겠지만 인사 한번.
안녕하세요. 상대화장품 교육부의 윤지혜 실장입니다.
네, 우리 이제 어디서부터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요? 이게 참 사실 제품은 굉장히 간단하긴 한데 원장님들께서 쓰시기에 좀 어려워하시는 부분도 분명히 있고 또 좀 대처하시는 부분에 대해서도 좀 궁금해하시는 것들이 되게 많기 때문에 우선은 제일 처음으로 제품이 어떤 구성이 있는지 먼저 한번 보여드리죠. 실장님 한번 소개해 주실래요?
네. 우선 이게 저희가 말하기를 저희는 앰플이라고 사실 소개를 많이 해드렸는데 정확한 명칭은 스킨 부스터예요. 스킨 부스터. 이제 스킨 부스터라고 병원에서도 지금 시술을 좀 많이 하고 있고 병원에서도 지금 레이저 말고도 스킨 부스터가 굉장히 각광받고 있는 요즘 시대에 되게 각광을 받고 있대요. 그래서 오늘 스킨 부스터 4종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종류는 총 4가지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샤넬 스킨 부스터랑 그다음에 여기 물광, 그다음에 이렇게 연어, 이렇게 아기, 이렇게 총 4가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일단은 뭐 금액대별로 사실 참 적은 금액대의 뭐 어떤 부스터는 아니란 말이죠. 근데 앰플 4종을 이제 각각의 이제 기능들 그런 것들이 있어요. 나눠진 게 샤넬은 샤넬대로 물광 이런 것들을 좀 간단하게 한 번 더 설명해 주신다면.
사실 이 샤넬 앰플을 이제 저희가 홍보를 좀 많이 하고 샤넬 앰플이 도대체 뭔가 이제 병원에서도 워낙 샤넬 주사, 샤넬 주사 했기에 원장님들 굉장히 많이 좀 궁금해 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예전에 병원에 근무를 할 때 샤넬 주사가 굉장히 인기가 많았었고 고가 시술 중에 하나였었어요. 근데 샤넬 주사는 원래는 원조는 이제 프랑스에 있는 필로르가라는 최대 안티에이징 연구소에서 개발한 스킨 부스터거든요. 근데 이 안티에이징에서 이제 관련된 스킨 부스터가 피부에 직접적으로 시술을 하거나 주사를 놓거나 이렇게 하는 건데 이게 병 합법적으로 따지면은 주사는 못 놔요. 샤넬 앰플 같은 경우는. 왜냐하면 단일화된 성분이 아니고 여러 가지 성분들이 복합적으로 되어 있으면 이거를 주사 시술은 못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MTS를 이용해서 피부에 주입을 한다거나 흡수를 해준다거나 이렇게 되는데 이제 샤넬 앰플 기존에 저 병원에서 쓰는 필로르가라는 제품이 굉장히 유명해요. 그래서 필로르가 같은 경우는 53가지 복합 성분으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뭐 단백질, 조효소, 아미노산, 비타민, 히알루론산 이런 여러 가지 좋은 성분들을 최고의 배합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스킨 부스터예요. 피부의 종합 영양제 같은 그런 부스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샤넬부터 한번 우리 효능 효과 한번 볼까요? 샤넬은 어떨 때 많이 쓰죠?
샤넬은 잔주름, 그 다음에 물광, 그 다음에 피부 톤 개선, 뭔가 피부를 드라마틱하게 좀 개선시켜주고 싶을 때 미용 목적이 좀 가까워요. 사실 샤넬은 뭔가 피부를 여드름을 치료한다 이런 목적보다는 피부가 약간 광채가 나거나 잔주름 개선을 원하거나 이렇게 피부가 전반적으로 컨디션이 되게 좋아 보이고 싶을 때 이게 샤넬 주사를 맞거든요. 근데 지금 저희가 하고 있는 이 샤넬 앰플 같은 경우는 필로르가랑 동일한 성분은 아니에요. 그래서 필로르가보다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됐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기존에 있던 샤넬 앰플이 53가지 복합 성분이라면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리포준 DNA 1260HA는 60가지 성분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기존의 성분에서 조금 더 업그레이드 돼서 성분이 추가가 된 게 이제 글루타치온, 미백 성분이 조금 추가가 됐고, 그다음에 마데카소사이드, 그래서 센텔라 아시아티카에서 추출한 마데카소사이드도 이제 추가가 되어 있고 한 4가지 복합 허브들도 추출물이 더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피부가 좀 예민한 피부들도 진정시켜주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네, 다음은 물광.
물광 앰플.
네, 얘는 어떨 때 쓰죠?
물광 앰플은 사실 물광 주사는 병원에서 나온 지 굉장히 좀 오래됐는데 여기서 조금 눈여겨서 보셔야 되는 게 지금 여기 저희가 하고 있는 물광 앰플 같은 경우는 전 성분이 총 4가지밖에 들어있지가 않아요. 그래서 정제수, 그다음에 히알루론산, 보존제, 그다음에 그 단백질, 시스테인 성분이 들어가 있는데 일반 앰플처럼 이렇게 리치한 타입이 아니고 완전 꾸덕꾸덕한 그런 타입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실제로 병원에서 주사 시술하실 때도 이런 성분을 가지고 물광 주사를 시술을 하거든요. 그래서 동일한 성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연어.
자, 연어 앰플 같은 경우는 원래 이름은 리포V예요. 리포V라는 앰플이고 리포V인데 여기 안에서 조금 눈여겨보셔야 되는 성분은 이제 연어 정액에서 추출한 PDNA 성분이 들어있거든요. 1000ppm 들어있는데 연어 정액에서 추출한 PDRN 성분은 우리 인간이 가지고 있는 DNA하고 한 95% 정도 흡사해요. 그래서 병원에서도 굉장히 각광을 많이 받고 있는데 원래 이 PDRN 성분을 가지고 정형외과나 통증 클리닉 이런 데서 좀 시술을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뭐 인대 강화 주사라든지 뭐 손상된 인대를 강화를 시켜준다든지 근육을 강화시켜준다든지 이런 쪽으로 조금 썼는데 미용 목적으로 돌아와서 화상 환자들이나 수술 후에 이제 상처 치료 목적으로도 PDRN 성분을 가지고 굉장히 시술을 요즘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미용 목적으로 병원에서 많이들 시술하고 있는 리쥬란힐러도 이제 PDRN이랑 동일한 성분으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연어 앰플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PDRN 성분이 있기 때문에 피부가 좀 손상되어 있는 피부들에게 이제 시술을 해주시면 굉장히 임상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마지막은 아기입니다.
아기 앰플. 아기 앰플은 원래 병원에서 하는 아기 주사 같은 경우는 MGF 성분이랑 그다음에 아기 태반에서 추출한 줄기세포를 가지고 만들어서 이름이 아기 주사예요. 근데 저희가 하는 아기 앰플 원래 본 이름은 리포에스라는 앰플인데 이 리포에스 같은 경우는 인체 지방 줄기세포 배양액을 10만 ppm 함유를 하고 있고 그다음에 아데노신, 그다음에 8가지 슈퍼 성장인자 EGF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극강의 재생 앰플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일단 앰플 4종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좀 흔하게 지금 가장 많이 쓰고 있는 앰플들이고, 사실 이 회사에서 이 제품 이외에도 참 많은 앰플들을 보유를 하고 있잖아요. 그럼 이제 차차 소개를 해드릴 테고, 지금은 저희가 이 4종을 가지고 지금까지 우리 몇 차, 4차 수업까지 했나요? 5차까지 했나요? 5차까지 세미나를 했었습니다. 항상 매회 만석을 했던 이제 세미나인데, 지금 가져가셨던 원장님들 중에 이제 임상이 되게 많이 나오시는 원장님들도 엄청나게 많으시고요. 지금 일부 원장님들께서는 이제 수업을 듣고 가셨는데 막상 가서 하려고 해보니 또 헷갈린다고 하시는 분도 계시고 좀 적용이 잘 안 되셨던 분들도 계셔서 이번 영상을 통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시고 다시 임상을 내시는 그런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저한테도 그렇고 우리 실장님한테도 그렇고 세미나가 끝나고 문의를 주신 분들이 되게 많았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사실 오늘 마감일인데 마감을 끝내놓고 또 실장님 또 집에 가셔야 되는데 제가 굳이 또 붙잡아 두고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 영상 보시고 가지고 계신 분들은 한 번 더 정리하시고 또 모르셨던 분들은 이번 기회에 한번 보시고 제품 문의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이제 앰플 4종은 우리가 다 둘러봤고 이제 여기 있는 건 홈 케어죠. 네. 홈 케어 3종을 좀 간단하게 설명해 주신다면.
홈케어 3종 같은 경우도 사실 원장님들께서 MTS 같은 거 시술 이후에 홈 케어가 사실 중요하거든요. 예, 중요한데 고객이 생각했을 때는 이제 비싼 시술을 하시고 홈 케어까지 사라고 하면 조금 사실 부담스럽잖아요. 그래서 원장님들도 쉽게 권하기가 조금 어려운 부분도 있고 해서 이 같은 회사에서 나온 앰플인데 좀 금액대가 고객님들 입장에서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은데 퀄리티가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지금 가져가셨던 구매하셨던 원장님들 피드백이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종류는 총 3가지인데 하나는 스템셀 톡스라고 해서 줄기세포 배양액을 베이스로 갖고 있는 재생 세럼이랑, 그다음에 하나는 레티놀, 얘는 이제 레틴A 성분이 있기 때문에 당연히 임산부 사용 안 되시고 이제 나이트 케어 때 좀 권장을 드리거든요. 요거는 이제 주름이나 탄력 또는 여드름으로 고민하신 고객님들한테 홈 케어 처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하나는 화이트닝 케어예요. 그래서 여드름 흉터라든지 미백을 고민하시는 고객님들에게 홈 케어 처방을 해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렇게 홈 케어가 있고, 지금 또 보면 부수적으로 이렇게 크림이 있어요. 이 크림은 뭐 어떤
네, SOS 프로텍트 솔루션 크림인데 이제 여드름 압출 후나 뭐 어떤 왁싱을 하고 나서 스킨 탈락이 됐거나 뭐 MTS 시술 이후에 혹시라도 약간의 bleeding이 있었을 때 즉각적으로 좀 진정시켜주고 지혈을 좀 시켜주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는 크림입니다.
여기는 지금 안 나와 있는데 원래는 이제 PDNA 연어 앰플에 있는 성분이랑 동일한 1000ppm을 가지고 있는 연어 크림도 있는데 너무 인기가 많아서 지금 단종됐어요. 품절됐어요.
품절 상태입니다.
네.
네. 우선 그러면 우리가 대표적으로 이제 하고 있는 이런 연제에서 나오는 제품들 한번 다 훑어봤고요. 우선 이제 뭐부터 정리 한번 해볼까요? 사용법? 네.
그렇죠. 사용법을 정리를 한번 해보면 될 것 같아서 앰플이 사실 양이 되게 작거든요. 보통 다 3mm, 물광이랑 샤넬은 3mm고 아기랑 연어 같은 경우는 5mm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원장님들이 이제 3mm짜리 앰플이 가격이 왜 이렇게 비싸 이렇게 얘기를 하신 원장님들 대다수 원장님들이 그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것 같아서 사실 이 앰플 같은 경우는 일반 화장품, 그래서 이렇게 에스테틱에서 쉽게 만나보실 수 있는 제품은 아니에요. 그래서 저도 이 앰플을 어디서 처음을 만났냐면 제가 이제 중국에 교육을 하러 나갔다가 거래처에서 이거를 이제 MTS로 시술을 하는 거 봤는데 임상이 너무 잘 나와서 이제 보니까 저희 나라 제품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되게 눈여겨봤던 제품 중에 하나인데 일반 화장품처럼 무슨 20mm, 30mm짜리 앰플이 아니고 그냥 딱 시술 용도로 나와 있는 앰플이기 때문에 용량이 굉장히 작거든요. 그래서 원장님들 시술하실 때 제가 보통 권장해드리는 cc가 3cc 시술을 좀 권장을 많이 해드리는 편이에요. 근데 고객님들 요즘 피부 타입을 보면 복합이 많잖아요. 그렇죠. 뭐 이마나 턱 부분에는 트러블이 좀 있고 나비존 쪽은 이제 모공이 조금 늘어져 있고 그렇게 복합적으로 피부 고민을 가지고 계신 고객님이 많아서 이제 앰플을 처방을 하실 때 단일화된 그냥 하나의 솔루션보다는 이제 복합적으로 믹스 처방을 해주시면 훨씬 임상도 잘 나왔고 고객 만족도가 좀 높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원장님들이 제일 많이 쓰시는 게 샤넬이랑 물광을 이렇게 믹스를 해서 좀 많이 쓰시는 편이고, 그다음에 아기하고 연어 이렇게 믹스를 해서 좀 많이 시술을 하시는 편이세요.
샤넬과 물광을 섞었을 때 효능.
샤넬이랑 물광을 섞었을 때는 샤넬은 사실 히알루론산의 함유량이 되게 높은 편은 아니거든요. 그리고 앰플 자체가 lipid 성분이 없기 때문에 완전 워터 타입이에요. 그래서 그냥 바르면 없어요.
줄줄 흐르죠, 완전 샤넬은. 네.
워터 타입이라서. 그래서 물광 앰플은 굉장히 꾸덕하고 해서 이렇게 같이 믹스를 하시면 훨씬 더 히알루론산이 보충이 되기 때문에 조금 속건조도 훨씬 더 많이 개선이 되고 이제 피부톤도 많이 완화가 돼요.
맞아요. 이게 실제로 제가 제 거래처에서도 지금 원장님들이 사용을 하고 계신 걸 보면 샤넬만 해서 앰플을 하셨던 분들은 이제 MTS 같은 걸 하고 나면 사실 거기에 뭐 혈액이 몰리고 산소가 많이 몰려오고 하다 보니까 이제 세포 분열이 좀 더 빨라지잖아요. 이때 되게 많은 산소를 요구를 하다 보니까 이게 피부를 속이 건조하다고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MTS만 하시면. 근데 이게 물광이 조금만 섞여줘도 훨씬 더 개선이 많이 되었다는 그런 후기들을 많이 주고 계셔서 사실 접목하실 때 샤넬 단일로 쓰는 것보다는 샤넬 물광을 같이 섞으시는 걸 좀 개인적으로 저도 많이 추천을 하고 실장님도 많이 추천을 하죠.
네, 저도.
네. 그러면 또 우리 섞을 수 있는 게 아기와 연어.
그 두 가지는 어떨 때 많이
아기 연어 같은 경우는 이제 <clears throat> 아기 앰플이 이제 재생에 되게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 앰플이기 때문에 여드름 압출 같은 거 하고 나서 이제 피부 많이 붉어졌다 그럴 때 아기 앰플을 쓰시는데, 또 연어는 피부 항염 항균 효과가 있기 때문에 또 여드름 고객님한테 쓰시면 좋거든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같이 믹스해서 쓰니까 임상이 단일 앰플만 사용했을 때보다 훨씬 시너지가 많이 났었어요.
사실 이런 앰플들은 우리가 그냥 집에서 홈 케어로 고객이 이렇게 바르기에는 참 너무 아깝기도 하고, 그렇게 쓰는 용도가 아니기 때문에 이제 어쩔 수 없이 어떤 MTS를 쓰시거나 아니면 또 뭐 이온토 기기를 쓰시거나 또 electrophoresis 기계를 쓰시거나 뭐 이런 다양한 기계를 접목하실 수 있거든요. 그런 것들도 접목하실 수 있고, 지금 여기 보시면 이런 우리 뭐 바늘들 나오는 메조란트 같은 거, 시바산 메조란트나 또 뭐 타 브랜드에서 보면 이런저런 이렇게 뭐 바늘이 달린 앰플에 바로 끼워서 쓰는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이런 것도 시술하셔도 되고 기기를 활용을 하셔도 됩니다. 꼭 MTS가 아니더라도 쓸 수 있는 기계를 조금 더 부연 설명해 주신다면.
네, 뭐 초음파를 이용해서 해주셔도 좋고 이온토를 이용해서 하셔도 좋아요. 사실 제일 좋은 건 MTS로 피부에 직접적으로 넣어주시는 게 제일 좋지만 또 조금 그런 거를 꺼려 하시는 원장님도 계시고 또 조금 불안해 하시는 고객님들도 계시고, 그럴 때는 우리 피부 흡수를 조금 돕는 기계, 뭐 소노라든지 이온토라든지 일렉트로라든지 그런 기계를 이용해서 우리 일반 화장품 발랐을 때보다 흡수가 좀 덜 되잖아요, 그죠? 그랬을 때는 이제 기계를 이용해서 이제 억지로 조금 제품을 밀어주는 것도 같이 해주시면 훨씬 임상이 잘 나옵니다.
지금 이제 거의 제 채널을 보시는 분들이 워낙 이제 전문가이신 원장님들도 많이 보시지만 한 채널의 한 60%, 뭐 좀 절반 정도 이상의 원장님들께서는 이제 막 시작하신 원장님들은 이제 초보 원장님들이 상당히 많으세요. 그래서 저한테 연락 주시는 분들도 대다수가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 또 정통 에스테틱으로 해오시다가 지금 하고 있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메디컬 스킨케어 이쪽으로 넘어오시는 분들은 좀 어려워하시는 게 분명히 있어서 완전 기초, 이제 막 시작하시는 원장님들을 위해서 관리 순서를 한번 잡아주신다면.
좀 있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우선은 기본적으로 당연히 클렌징이 먼저 돼야 될 거고, 그다음에 딥 클렌징.
네.
딥 클렌징은 저는 사실 권장할 때 약한 산 성분이 있는 걸 좀 권장을 해드리는 편이거든요.
네.
그래서 아주 약한 산 성분의 필을 이용해서 각질 제거를 먼저 도우시고, 그 다음에 얼굴 데콜테 마사지를 이용해서 조금 순환을 도와주시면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서 데콜테 마사지를 해주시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앰플을 도포하셔서 뭐 기계를 이용해서 흡수를 해주셔도 좋고 MTS 시술을 해주셔도 좋고, 그렇게 하고 나서는 이제 진정관리, 뭐 알로에라든지 아니면 아줄렌 토너라든지 뭐 그런 거를 이제 피부 열감을 떨어뜨려주는 그런 제품을 이용해서 뭐 쿨러 크라이오나 쿨러를 이용해서 피부 열감 좀 떨어뜨려 주시고 나서 그 다음에 뭐 모델링을 해주셔도 좋고, 아니면 우리 뭐 마스크팩에 PDT 진정 모드로 그렇게 해주셔도 좋고, 순서는 되게 어렵지 않고 간단해요.
네. 네. 이게 이제 끝이 나고 나면 우리가 이제 MTS를 만약에 시술을 하셨다면 끝나고 좀 주의해야 될 사항들.
주의해야 될 건 많죠. 사실 MTS 같은 경우는 임의로 피부에 상처를 내는 관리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거 이후에 일어나는 홈 케어라든지 후케어에 따라서 되게 또 임상 차이가 조금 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시너지를 더 내기 위해서는 홈 케어라든지 후케어가 같이 반드시 이루어져야 되는데, 하고 나면 피부가 각질이 일어나는 경우도 있어요. 각질층이 일어나는 경우도 있고 피부가 재생되는 과정 중에서 굉장히 또 건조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수시로 수분 보충을 조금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혹시나 각질이 일어나거나 하면 한 5일 정도 뒤에 재생관리도 같이 병행해주시면 훨씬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제 기본적인 관리들은 다 했고 이제 금액이 좀 궁금하실 거예요. 이제 원장님들께서 다른 원장님들 도대체 얼마를 받고 있으며 이제 어떻게 시술을 하고 계신지가 궁금하실 텐데, 우선 뭐 제 이야기를 해보자면 저희가 이제 가이드라인을 드린 게 뭐 샤넬과 물광 합친 건 한 11만 원 선 정도 제한을 드리죠. 보통 저도 이제 그렇게 제한을 드리는데 좀 번화가 쪽에서 좀 크게 하시는 원장님들 같은 경우에는 한 15만 원까지도 받으시고요. 또 좀 우리가 번화가가 아닌 좀 외곽 쪽에 계신 또 원장님들은 한 9만 원 선까지도 받으시는 걸 봤는데 실제 거래처는 어때요?
이것도 사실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병원에서도 보시면 들어가는 cc에 따라서 금액대가 완전히 달라지거든요. 자, 어떤 한 원장님 같은 경우는 정말 병원처럼 고객님한테 우리 저 보톡스 시술 같은 거 하면 고객님 앞에서 보톡스 약을 그 자리에서 새 제품을 개봉을 하고 저 정량이 다 들어가는 걸 눈으로 확인을 시켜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앰플이 믹스 처방하지 않고 단일화된 제품을 정량을 다 쓰시는 거예요. 고객님한테 눈앞에서 보여주시고, 그렇게 해서 가격대를 샤넬 같은 경우는 뭐 많이 받으시는 샵은 18만 원까지 받는 샵도 있어요. 서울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렇게 받으시는 원장님들도 계세요. 그래서 조금 지역마다 약간씩 차이가 있는데, 아기나 연어 같은 경우는 보통 10만 원대가 잘 안 넘어가요. 근데 또 믹스 처방을 하게 되면 10만 원대 정도 받는 샵들이 대다수인 것 같고요. 이제 샤넬이랑 물광 같은 경우는 이제 믹스를 같이 하게 되면 한 12만 원에서 15만 원대 요 정도 좀 많으신 것 같아요.
저희 회사가 사실 영업사원들이 제법 있는 회사다 보니까 그 영업사원들이 각 거래처가 각 지역이 다 다르단 말이에요. 그래서 데이터가 들어오는 걸 보면 좀 차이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중심가 같은 경우에는 뭐 나가는 세라든지 이런 부분이 비싸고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금액이 좀 높아질 수밖에 없고요. 또 이제 좀 외곽 지역에 계신 분들은 상대적으로 그런 세적인 부분에서 좀 유리하시기 때문에 금액을 조금 낮춰서 하시기도 하는데, 금액적인 부분은 이왕이면 저희 영업사원들이 제시해드리는 금액을 따라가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희가 금액을 제시해드릴 때 그 동네 시세에 맞춰서 드리거든요. 그래서 이제 원장님들끼리에도 어떤 분쟁이 없을 수 있고, 영업사원들이 넓은 시야로 보다 보니까 그 지역에 제한해드리는 금액을 그대로 한번 가시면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 이렇게 제품을 한번 쭉 다 한번 훑어봤고 뭐 주의사항도 들어봤고 금액적인 부분도 봤는데 혹시 좀 전달해 드릴 사항이 있나요?
사실 앰플 같은 경우도 처음에 이제 판매를 할 때 가격대가 사실 좀 높았었어요. 가격대가 좀 높아서 과연 이게 원장님들이 원하는 게 맞을까 이런 고민을 사실 좀 많이 했는데 <clears throat> 교육을 벌써 5차 교육을 했는데 교육을 진짜 신청을 하면 거의
그날 오전에 마감이. 네.
거의 진짜 몇 시간도 안 돼서 마감이 되고 이제 전국에 계신 원장님들께서도 많이 궁금하셔서 또 타 지역 계신 원장님들 정말 많이들 내려와 주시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걸 좀 고민을 많이 했는데 저희도 이제 그런 거죠. 하이프 같은 경우가 제일 예가 들기 좋을 것 같아요. 병원에서 다들 슈링크라든지 그런 시술을 병원에서만 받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근데 샵에서도 저희 지금 많이들 하고 계시잖아요. 그런 것처럼 저는 이제 병원에서 시술하는 이제 샤넬이나 연어나 아기 이런 앰플을 가지고 샵에서는 과연 접목을 할 수 없을까 사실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원장님들도 원했던 것 같아요. 그 니즈가 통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했는데 고객님들 피드백이 되게 잘 나오고 만족도가 굉장히 높았어요. 그래서 생각보다 너무 폭발적으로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고 인기도 많고 임상 사진들이 진짜 너무 많아요.
실장님이 하나 최근에 괜찮은 거 소개해 주실 만한 게 있다면?
있었어요. 어떤 이제 한 원장님께서 이제 고객님 남자분이셨거든요. 근데 여드름이 되게 좀 화농 여드름이 굉장히 심하셨는데 원장님께서 이제 판독을 하시고 피부 판독을 하시고 원데이 필을 우선 먼저 처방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원데이 필링을 하고 이제 재생관리 후에 이제 요 아기 앰플이랑 연어 앰플을 이용해서 이제 시술을 해주셨는데 임상이 너무 잘 나왔었어요.
사진 여기 한번 띄워드릴게요.
네. <clears throat> 네, 진짜 임상이 너무 잘 나왔었거든요.
네.
몇 회차가 넘어간 게 아니고 3회차 시술을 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임상이 굉장히 좀 빨리 나왔는데 그래서 다른 원장님들도 분명히 원데이 필이랑 아기 연어를 하시는데 이 정도까지는 속도가 많이 빨리는 안 나오던데 원장님 혹시 또 다르게 뭘 해주신 게 있는데 홈 케어 처방을 해주셨다 하시더라고요. 여기서 진짜 눈여겨보셔야 되는 게 홈 케어 처방이에요. 고객님이 힘들게 시술을 하고 갔는데 집에 가서 나하고 맞지 않는 제품을 쓴다거나 또 홈 케어를 제대로 하지 않았거나 하시면 말짱 도루묵이죠, 사실.
이 홈 케어 부분이 참 어렵습니다. 지금 원장님들께서 대다수 한 90% 원장님들이 하시는 말씀은 홈 케어를 권하면 장사를 하는 느낌?
맞아요.
그리고 뭐 장사가 아니더라도 입이 참 떨어지지 않는다 그런 말씀하시는데 이게 좀 마인드를 바꿔보셔야 되는 게 고객들 상담하실 때 좀 바꿔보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MTS가 되었든 아니면 우리 뭐 spicule 타입의 어떤 필링이 되었든 뭐 아하든 바하든 필링이 되었든 그런 필들도 하는 행위 그 자체가 중요한 건 아니거든요.
하고 나서 그 이후에 후처치가 훨씬 중요한데 고객들은 그런 홈 케어 제품을 권하면 이제 고객들은 장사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런 홈 케어에 대한 중요성을 상담 때 좀 많이 일러주시고 고객이 집에서 관리를 할 수 있도록, 특히 뭐 MTS를 하셨다거나 하셨을 때는 수분 관리가 조금만 잘 되지 않아도 각질이 마른 상태로 일어나 버리고 고객은 또 모르고 뜯다 보면 이렇게 우리 생채기처럼 생기잖아요. 네, 그런 이제 상처가 생기기도 하고 또 블랙헤드나 whitehead 같은 것들이 너무 심하게 막 올라온다든지, 그래서 오히려 역으로 클레임이 걸리는 거예요. 샵에 와서 블랙헤드, whitehead가 훨씬 심해졌어요, 뭐 이런 이야기들을 하는데 수분 케어를 충분히 해준 사람들에게는 그런 임상이 잘 나타나질 않거든요. 그래서 좀 그런 부분은 원장님께서 상담 때 잘 말씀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네, 일단 뭐 임상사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실장님이 아까 소개해드렸던 우리 사진 올렸던 거 말고도 그거 한번 공개해봐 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저희 회사에서는 그걸 박서방 임상이라고 하는데, 박서방 임상도 혹시 여기 공개할 수 있나요?
아, 네네네. 아, 박서방 임상에
네, 네, 저희 이제 실장님 그 남편에게 시술을 했는데 저희가 그 임상을 보고 정말 많이 놀랐어요. 또 이제 실장님 또 워낙 또 꼼꼼하게 잘 했기 때문이기도 하겠지만 저희가 그 임상 사진 여기 한번 띄워봐 드릴 테니까 그거 한번 보시고.
눈여겨보시면 각질이 탈락이 되면서 안에서 이제 새살이 싹 돋는 게 보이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샤넬이랑 아기 앰플을 이제 믹스를 해서 썼었어요. 그러니까 저도 다양하게 시도를 해봐요. 꼭 샤넬 물광 아니더라도 뭐 연어 샤넬 쓸 때도 있고 연어 아기를 쓸 때도 있고 뭐 샤넬 아기를 믹스해서 쓸 때도 있고 저도 여러 가지 임상을 내고 있는데 생각보다 임상이 너무 잘 나와서 계속 해달라고.
그죠. 그래서 뭐 지금 임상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구매하신 분들한테 임상 자료를 드릴 때도 정말 많은 자료를 보내드리고 있는데, 지금 저희한테 제품을 가져가셔서 또 임상을 내신 분들은 저희한테 보내주시면 됩니다. 각 담당자에게 보내주시면 그 전후 사진을 만들어서 원장님 상호 넣어서 보내드리기도 하고, 또 그 고객분 동의가 되셨다면 눈을 가리고 저희가 또 임상북 자료를 만들어서 그걸 책자로 만들 거예요. 그래서 그런 자료들을 좀 많이 주시면 공유가 많이 될 것 같고, 지금 뭐 유행처럼 많은 원장님들이 이런 앰플들을 자꾸 올려주시다 보니까 고객들이 와서 찾는 경우가 많대요. 그래서 찾다 보니까 또 이 앰플 어느 회사에서 취급하지 검색하시다가 또 저를 찾게 되고 우리 실장님을 찾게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시고 이게 무슨 앰플인가 하시는 분들은 좀 자세한 내용들은 이제 전화를 주시면 또 상담을 최선을 다해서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아무래도 이런 하이푸가 됐든 뭐 이런 시술이 됐든 이런 이제 앰플을 이용해서 하는 시술이 됐든 어쨌든 약간 메디컬 스킨케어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병원에서 시술 단가를 어느 정도 받는지를 원장님들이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고객님한테 상담을 할 때 병원에서 시술할 때 시술비는 이 정도인데 저희는 이제 샵에서 시술할 때 이 정도 금액을 받습니다. 동일한 성분을 이용해서 이런 시술을 하는데 그런 이제 충분한 상담이 이루어져야 고객님들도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사실 원장님들께서도 시장 조사 참 많이 하셔야 돼요. 이게 우리 업은 정말 부지런을 많이 떨어야 되고, 네, 이 업종이 지금 워낙 유행에 의해서 굴러가다 보니까 예전하고 분명히 좀 다른 시장으로 변모한 건 사실이거든요.
맞아요. 참 그게 참 어렵다, 그쵸?
네, 그래서 저희들 같은 경우에도 공부를 참 많이 하게 되는 것들이 지나가다가 뭐 피부과라든지 성형외과라든지 아니면 피부관리실이라든지 어떤 뭐 특이한 디자인 하나만 해서 놓치지 않고 보는 게 거의 직업병이거든요.
아, 맞아요. 병원을 진짜 자주 가거든요.
네, 그런 것들을 계속 보다 보니까 원장님들께 이제 실전에서 저희가 로드를 뛰면서 보여드릴 수 있는 이런 임상들이나 자료들, 뭐 그런 좋은 정보들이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영업사원들과 좀 많이 소통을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오늘 영상은 이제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저희 이제 실장님하고 또 종종 이런 기회를 만들어서 제품 쓰고 계신 거에 대해서 좀 깊이 있는 내용들 전달을 해드릴 테니까 이제는 뭐 영상을 보시고 집에서 보시고 혹은 샵에서 보시고 바로 시술하실 수 있게 그렇게 영상을 좀 만들어 드리려고 올해 좀 준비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멀리 계신 분들, 특히 저희 이제 실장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멀리 계신 원장님들이 정말 많아요. 서울 경기권에서 저희랑 거래를 해주시는 원장님들 되게 많은데 이제 저희 회사에서 이런 시스템을 보여드리면 이렇게까지 멀리 있는데도 대응이 되는 거에서 좀 신기해 하시긴 하시더라고요.
진짜 많아요.
그만큼 저희 쪽에 방대한 자료가 있고 이런 영상 작업을 통해서 앞으로 훨씬 더 만족스러운 대응을 해드릴 테니까 좀 믿고 많이 맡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감사드리고 실장님께도 감사드리고 우리 같이 인사를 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